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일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오십오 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열다섯 명이 확인되어 현재까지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이만 삼천사십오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백사십일 명입니다. 어제는 사망자가 두 분 발생하였고 누적 사망자는 삼백팔십오 명입니다. 팔 일오 서울 도심 집회와 관련해서 조사 중이던 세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총 육백십구 명입니다. 이 중에는 집회 관련이 이백십육 명이고 추가 전파로 확인된 사례가 삼백오십육 명, 그리고 경찰이 여덟 명 등이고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인 사례가 일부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의 삼모 스포렉스와 관련해서 접촉자 조사 중에 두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열 명입니다. 서울 강남구의 케이티원큐 통신 판매업소와 관련해서 구월 십사일 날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접촉자 조사를 통해 현재까지 총 누적 확진자는 열세 명입니다. 포항의 세 명 기독병원과 관련하여 구월 십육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에 현재까지 세 명이 추가 확진되어 총 네 명이 보고되었습니다. 어, 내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만 십팔 세 이하 소아청소년과 임신부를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을 실시합니다. 금년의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겨울철 인플루엔자와 함께 유행하는 것을, 어, 억제하기 위해 접종 대상을, 어, 기존의 천삼백만 명에서 천구백만 명으로 확대했고, 어, 접종 그 백신도 삼 가 백신에서 사 가 백신으로 변경해서 시행을 합니다. 어, 접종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접종 기간을 분산해서 안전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고등학생에 해당되는 십육에서 십팔 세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접종을 집중으로 실시하며, 어, 중학생 연령인 십삼에서 십오 세는 시월 오일부터 집중 접종 기간을 설정하였고, 초등학생에 해당하는 칠 세에서 십이 세는 시월 십구일부터 구분하여, 어, 집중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금번 예방접종은 의료기관 내에서의 밀집도를 줄이기 위해 하루에 최대 접종 가능한 대상자를 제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 의료기관에 방문하기 전에는 전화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중요하고, 또 코로나십구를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어, 예약을, 어, 연기하고 접종을 연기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주 추석을 앞두고, 어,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추석에는 나와 가족의 건강을 위해 집에서 쉬면서 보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명절 이후에 코로나십구가 재차 확산되지 않도록 전국 단위의 이동을 줄이고 또 고령의 부모님, 친지 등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성묘나 봉안시설 방문은 온라인 매체를 적극 활용해 주시고 부득이 방문할 때는 미리 혼잡하지 않은 날짜나 시간을 활용해 최소 인원으로 최소 시간만 머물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동할 때는 가급적 개인 차량을 이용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에는 온라인 예매나 모바일 체크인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고 어, 필요한 간식들은 미리 준비해서 휴게소 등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에서는 최소한도로 머무르는 것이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주말에 확진자 수가 약간 감소한 상황이나 주말에 검사 건수가 감소한 영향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예의주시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급증세는 꺾었지만 수도권에는 지역사회에 잠복되어 있는 감염이 상당수 있는 상황이고 추석 연휴를 통해 전국으로 확산되고 증폭될 위험이 큰 상황입니다. 대규모 인구 이동은 분명히 전국 유행 확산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이동 규모가 줄면 전파 위험도가 함께 낮아지고 고위험군, 특히 어르신으로 연결되는 전파 고리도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추석만큼은 가족의 안전을 위해 귀향을 자제해 주시고 여행, 사람 간의 모임을 최소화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난 오월 연휴, 칠월 말 팔월 초 여름 휴가 등 여행과 모임이 늘어나면 유행이 증폭되었던 경험을 잊지 마시고 이번 추석 연휴는 안전한 집에서의 휴식, 한적한 주변에서의 산책과 운동, 비대면 문화활동, 부모님 친지들과의 영상통화 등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보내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